안녕하세요, 이월입니다. 오늘은 미리 보는 4월 타로입니다. 3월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요. 돌아오는 4월에는 어떻게 운이 흘러갈까요? 미리 다가오는 4월 여러분들의 운세 타로 리딩 도와드리겠습니다. 재밌게 시청 부탁드릴게요. 타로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카드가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카드 골라주시면 되세요. 5초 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월 어떻게 흘러갈까요? 보시면 첫 번째 첫 카드로 우리가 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별은 우리가 스타라고 얘기를 해요. 스타라는 단어는 우리가 친숙하게 듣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존재들을 스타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스타는 새로운 희망과 목표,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밤이지만 유난히 빛나는 별이 떠 있어요. 저 별은 우리가 시리우스라는 별자리이고 별 중에 태양 다음으로 밝은 별입니다. 별은 삶의 지표이니 첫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다시 밝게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컵 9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카드에 있는 남성이 팔짱을 끼고 위풍당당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아마 4월은 시작하고 유지하는 것들이 안정감 있는 모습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일적인 면과 인간관계에서도 편안한 상황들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달 결과 카드를 살펴보면 소드 2 카드가 나왔는데요. 소드 2는 우리가 갈등을 이야기를 합니다. 소드 2 카드는요, 내가 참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균형을 지켜야 하는 상황입니다. 보통 이 카드가 나올 때면 무언가를 선택할 때 나타나는 카드인데요. 그래서 무언가를 결정할 때 심사숙고하는 모양새이기도 해요. 시작점들도 보여서 새로운 프로젝트 혹은 새로운 과업, 새로운 인연, 새로움을 맞이하면서 생기는 갈등 혹은 변수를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안정된 상태에서 무언가를 시작해야 하거나 변화가 생기는 모양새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러한 상황들은 일적인 면이나 인간관계 그리고 연인관계에서도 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첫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4월 한 달 내면의 마음은 어떨까요? 보시면 아무리 답답한 운이 오더라도 내가 스스로가 느끼기에는 크지 않다고 생각되실 것 같아요. 그 어떠한 일이 생기더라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운, 그렇게 힘들지 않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보 카드가 첫 스타트로 나왔는데요. 바보 카드 또한 첫 시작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진난만하고요. 자유로운 카드인데 별과 바보 카드가 뜻하는 것이 비슷합니다.
두 가지 카드가 같이 뽑힌 걸로 보아서 무언가의 뭔가 큰 시작은 아니더라도 사소하게 뭔가 시작점들이 보여지고 그러한 것들을 갈등하는 형태로 나타날 것 같아 보여요. 그 다음에 카드가 황제 카드가 나와서 어떤 주어진 임무나 환경에 잘 적응하고 책임감 있게 해낼 것 같이 보이는 카드인데요. 굳건함이 있는 카드입니다. 왕의 카드는 굳건함을 상징하기도 하죠. 겉은 여려 보이지만 속은 그래도 강단이 있으시고 내실이 강한 분들일 것 같아요. 그러한 상황에서도 안정된 상태, 마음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풍족하고 안정된 그런 카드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4월에 커다란 변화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사소하게 어떤 선택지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 그러면 조언 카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눈에 띄는 조언 카드가 이 카드인데요. 굉장히 수행 중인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요, 폭포에 앉아있는 사람인데요. 폭포에 앉아있는 이 남성은 돌을 닦는 사람이에요. 돌을 닦는 것은 세속과의 삶이 아니라 정신적인 내면의 세계에 있는 것인데요. 아마 이번 달은 스스로에 대해 많은 것들을 알아갈 수 있는 달이고, 그리고 참고 인내하는 느낌인데요. 지금 시국이 힘든 상황이지만 우리 그래도 웃으면서 잘 지내듯이요. 첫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도 예기치 못할 선택에 있어서 그 시점이 오더라도 그것을 큰 불안으로 느끼시기보다는 가지고 있는 긍정성을 가지셔서 충분히 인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언 카드에서는 그런 상황들을 충분히 인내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성찰하셔서 궁극적으로는 내면의 성찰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다가올 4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시는 일 유지 잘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의 4월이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리딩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장인의 카드가 두 가지가 나온 걸로 보아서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분들 같아요. 책임감이 강하고 일적인 면에서 인정받고 노력하시는 분들로 보이시는데요. 카드 이번 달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카드가 소드 페이지 카드가 나왔습니다. 소드 페이지 카드는 신중하고 경계심을 가진 어떻게 보면 견습생의 카드입니다. 아마 하시는 일에 경계를 늦추지 않고 계속 열심히 달리는 모습들로 많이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보면 펜타클 카드가 연달아 나왔습니다. 4월에는 안정감이 있는 모습들로 많이 보여지고 일적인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지만 건강면에서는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나아가시는 모습과 달리 4월에 한번 브레이크가 걸리는 모습인데요. 타로 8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8번 카드를 살펴보면 한 여성이 묶여있는 모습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풀려있는 끈, 그리고 이 다리는 충분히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있지만 이 상황에서 자신을 구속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마 일적인 부분에서 노력을 열심히 하셔서 건강적인 부분에 힘을 쓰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강면을 유의하시는 것이 4월에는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적인 부분과 전체적인 상황은 나쁘지가 않지만 건강면을 유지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럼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 내면 한번 살펴볼게요. 내면 카드 첫 스타트가 우리가 펜타클 8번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달인, 전문가를 상징합니다. 한눈 팔지 않고 열정적으로 일하는 펜타클 8번 카드입니다. 별 모양을 열심히 새기고 있고 한 가지 일에 몰두하고 있는 노력파이고 성실하고 부지런한 모양인데요. 일적으로 노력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것을 또 잘 이끌어서 행동으로 보여줘서 결과를 이룰 것 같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보면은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깨달음을 얻는 카드, 묶여있지만 깨달음을 또 얻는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성장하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4월에 열심히 무언가를 일구어가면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생각에 사로잡히기도 하지만 결국은 이 모든 것을 나는 해야 되는 일이고 책임감 있게 다시 나아가야겠다라는 성찰을 또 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소드 킹 카드, 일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이성적인 카드이지요. 일적인 면에서 확실하게 처리할 때는 굉장히 무섭게 잘 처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카드 또한 펜타클 3 카드가 나왔습니다. 숙련된 장인의 카드입니다. 이 카드 또한 그래서 기술 연마에 더 힘쓰는 카드인데요. 일적인 부분의 생각을 많이 몰두하시는 분 같으세요. 언젠간 우리는 보상을 받곤 합니다. 소처럼 우직하게 일하시는 분들보다 재빠르게 골목길을 가시는 분들이 더 빠르게 승진하시기도 하세요. 하지만 결국 나중을 살펴보면 우직하게 일하시는 분들이 더 오래 살아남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우직함과 성실함은 습관으로 만들기에 너무 어려운 기본 소양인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일에 대한 명확한 체계가 있으시고 계획도 확고하신 것 같아서 원하시는 목표에 빠르게 다다르게 가실 것 같습니다. 조언 카드로는 엽전 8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즐거운 기분으로 수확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나왔는데요. 오랜 시간 공들인 일의 결과가 나타날 것이고 결실이 잘 이루어지는 카드입니다. 좋은 행운이 따르니 열심히 노력하시는 것, 그리고 열심히 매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열심히 일하시고 결실 또한 좋지만 몸관리 꼭 관리 필요해 보이고요. 그 외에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4월 한 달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능력을 인정받는 부분 혹은 생각하는 점수보다 더 많이 받으시거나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수월하게 잘 넘어가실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카드들이 나오지 않았나 싶거든요. 이번 달 전체 총운은 나이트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나이트 컵 카드는요, 우리가 물의 원소를 상징하고 대인관계 그리고 감정을 상징합니다. 컵 나이트 카드는요, 기회나 제안, 그리고 도전, 그리고 때에 따라서 청혼을 많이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청혼의 카드로도 많이 불리는데요. 4월 한 달은 흥겨운 느낌의 카드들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아마 사귀시는 분과의 관계가 부드럽거나 혹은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펜타클 10 카드는요, 행복한 카드입니다. 돈의 카드이면서 10이라는 숫자는 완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황이 부드럽게 흘러가고 Wands 6 또한 승리와 자신감, 성공을 뜻하기도 합니다. 아마 일적인 면이나 공부하거나 준비하는 면 혹은 연애에 있어서 행복감이 있고 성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총운과 달리 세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 내면 한번 살펴볼게요. 4월 한 달 동안에 돌아가는 상황은 나쁘지 않지만 마음은요, 컵 8번 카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마음의 컵 8번 살펴보면 내면의 근심과 걱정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우리 흔히 느끼는 마음 중에 폭풍 전야 같은 마음이라는 거 다들 알고 있으실 텐데요. 좋은 일이 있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혹은 회의감, 혼란감도 같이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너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왔을 수도 있어요. 내면의 카드들 색이 보면 남색, 검은색, 좀 까만색들이 많죠. 우리가 어떤 일을 했을 때 불태웠다, 정말 영혼까지 불태워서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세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그러한 행동력을 다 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휴식이 필요한 카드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소드 10 카드를 보면 칼이 꽂혀있는 카드입니다. 굉장히 암울한 카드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멀리서 해가 뜨고 있죠. 4월 한 달 상황은 잘 넘어가지만 마음은 무언가에 쫓기는 것 같고 혹은 이 상황을 계속 유지해야 하는 강박이나 불안들이 따라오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데스 카드 또한 나왔습니다.
힘든 과정이 일련의 상황으로 쭈루룩 나왔는데요. 이번 연도 초반부터 무언가 열심히 달려오지 않았나 싶어요. 예를 들면 시험 준비를 하는데 성적은 조금씩 계속 오르지만 그래도 시험은 끝나지 않았기에 불안함을 가진다거나 혹은 일을 열심히 해서 인정을 받았지만 계속 그 인정을 받아야 할 것 같은 두려움을 가진다거나 번아웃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번아웃, 이번 달에 찾아올 확률이 좀 높아요. 다 불태운 거죠. 번아웃 증상도요, 열심히 살다가 한 번씩 직장인들에게 찾아오곤 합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심리적인 문제인데요. 이번 달에 마음이 불안하고 마음의 불편함이 있겠지만 4월 안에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우리 한 번씩 마음의 감기라고 이야기를 하죠. 마찬가지로 4월에는 내면의 마음을 잘 보살펴 주는 것이 어떨까요? 한 번씩 쉼이 있어서 우리가 다시 두세 걸음을 뛸 수 있으니까요. 4월의 조언은 어떤 걸까요? 4월의 조언은 백마장군과 외국신이 나왔습니다. 백마장군은요, 계속 하던 것을 유지하면서 지켜나가면서 외국신은 이제 한 번씩 재미있는 흥미거리 그리고 유익거리를 찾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푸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심리치료 혹은 예술 치료를 보면요, 색을 칠하거나 혹은 아로마 오일을 만드는 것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아트 쪽으로 테라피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영화 감상, 음악 감상을 하시면서 일과는 연관성이 없는 다양한 유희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전체적 상황은 유지하는 느낌, 안정감 있는 느낌이지만 심리적인 부분에서는 불안함이 자꾸 찾아오곤 합니다. 이런 불안함들을 잘 케어해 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행복한 4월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 리딩 마쳤습니다. 네 번째 카드 리딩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4월의 흐름은요, 바쁘고 쾌활하고 긍정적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4월은 그 전에 열심히 했던 상황들을 검사받는 시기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심판카드가 나왔지요. 심판카드를 살펴보면 천사가 나팔을 불고 있고 죽은 망자들이 일어나서 천사를 향해 손을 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통 환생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혹은 그동안 지었던 죄의 대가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카드는 그동안 열심히 살았다면 심판받기를 좋은 결과로 심판을 받게 되거나 혹은 그동안 무기력하게 혹은 열심히 살지 않았다면 그에 딱 맞는 심판을 받기도 합니다. 4월은 무언가 결과가 나오거나 혹은 심판의 시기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는요, 운명의 상대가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연애에 있어 나오게 되면 운명의 상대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다 운명의 상대, 연인으로 보진 않아요. 연인이나 혹은 귀인으로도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혹은 고통을 줄 수 있는 존재인데 끝에는 성찰을 줄 수 있는 존재라고 보시면 되세요. 내면에 한번 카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면의 카드를 살펴보면 데빌 카드가 나왔습니다. 데빌 카드는요, 새로운 유혹적인 상대 그리고 여러 유혹과 변화를 뜻합니다. 컵 3 카드 또한 살펴보면 흥에 겨운 여자들이 컵을 들고 춤을 추고 있는 상황인데요. 내면에서는 4월이 유혹이 많은 달이라고 느껴집니다. 한 번씩 놀고 싶고 그리고 새로운 설렘, 그리고 새로운 변화, 유흥을 즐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4월에 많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사귀는 이성이 있더라도 이번 달에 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기거나 혹은 술이나 여러 기타 오락에 관심이 많이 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아마 그동안 지친 마음이나 몸에 새롭게 휴식을 선사하고 싶은 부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러한 변화가 좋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변화를 적절하게 잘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언 카드를 살펴보면 업구렁이와 큰 나무신이 나왔는데요. 업구렁이와 나무신은 움직이지 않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신이고요. 구렁이 신은 한 가정의 재물을 지켜주고 그 가정 내에서 움직임 없이 머물러 있는 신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무신 또한 뿌리를 내리고 정착하는 카드입니다. 이번 달에 무언가 변화를 주지 말고 그전 상황을 유지하는 것이 좋을 듯 보입니다. 4월 한 달은 긍정적인 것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황상 나쁠 것 같진 않아요. 하지만 한 번씩 유혹의 손길이 생기고 심적으로 그런 변화를 원하시기도 하실 것 같아요. 그러한 유혹들은 긍정적인 상황들을 만들지 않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유흥과 유혹에 있어서는 자제력이 필요하실 한 달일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4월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네 번째 카드 리딩 마쳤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 리딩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예상치 못한 상황 혹은 커다란 변화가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Wands 8 카드가 나왔는데요. 8개의 지팡이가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빠르게 뻗어나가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8 카드를 빠른 변화를 의미하면서도 균형 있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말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적인 부분에 변화가 생기시거나 사귀는 이성과의 관계에 변화가 생기시거나 여러 상황의 변화가 4월에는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져요.
근데 그것이 아마 돈과 관련된 부분이지 않을까 유추할 수 있는데요. 펜타클 카드를 들고 있는 소년, 그리고 마지막 결론 카드에 펜타클 퀸 카드가 나왔습니다. 돈적인 안정감을 위해 준비하고 나아가는 과정을 생각하지 않으실까 싶어요. 예를 들어서 일을 하고 있지만 투잡을 생각하신다거나 혹은 자격증 준비나 혹은 여러 일적인 부분에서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4월 한 달은요, 빠르게 변화하는 느낌, 돈과 관련된 것들이 변화되는 느낌이 많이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다섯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내면은 어떤 상황일까요? 내면에서는 환경 변화에 대해서 미래에 대한 그림, 어떻게 보면 환상이죠. 환상을 가지게 되고 해볼까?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을 하면서 유튜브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수익을 더 내고 싶어요 하는 그런 느낌, 그걸 투잡하는 느낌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여러 상황으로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에 포커스를 잡고 생각이 많아지실 것 같은데요. 그러한 생각과 미래에 대한 환상은 일에 대한 추진력을 도와주고 때로는 힘들 때 위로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을 시작함에 있어서 항상 고민이 따라오기도 하는데요. 때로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될까? 회의스럽고 고민스러운 모습들이 많습니다. 훗날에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보상받을 확률이 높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언가를 시작할까 고민이신가요? 저는 주저하지 말고 지금 상황이 버겁더라도 시작해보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생각으로 환상이 생기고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이 들어오지만 결국엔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바뀝니다. 나중에는 펜타클 카드가 더 들어와서 돈적으로 더 좋은 상황이 연출됩니다. 버거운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무언가 4월에 금전적으로 시작하고 싶은 것들이 생기신다면 장기전으로 보지 마시고요. 단기전으로 빠르게 속성으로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다 보면 일은 쉬워지기 마련입니다. 처음에는 하기 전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시작을 하신다면 바로 시작하시기를 추천해 드릴게요. 그 두려움을 시작으로 바꿔서 나아가다 보면 그 두려움은 어느새 사라지곤 합니다. 조언 카드로는 전복된 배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무언가 시작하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미련이 남게 되거나 혹은 지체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훨훨 털어버리고 다시 시작해서 나아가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미련을 가지고 있어봤자 좋을 것이 없다고 해요. 뒤를 살펴보지 말고 앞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무언가를 시작할 때 처음은 굉장히 괴롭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점점 그것들이 안정이 되면서 많은 것이 좋아지기도 하는데요. 그 처음만 잘 넘기면 반은 넘은 거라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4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 리딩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미리 보는 4월 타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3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이제 끝나가는 무렵인데요. 여러분들 몸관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4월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되니까 한 번씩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